이번에는 1989년 11월 23일
네. 네. 23일.
김인규.
김인규.
이분의 미래가 좀 어떨까요? 남자입니다.
예. 자, 네, 몰라요.
누군지 모르겠지? <laughs>
<laughs> 전혀 몰라요. <laughs> 죄송해요. 자, 이분을 봤을 때 어쨌든,
얼굴은 이래요.
아, 죄송해요. 노안이라.
<laughs>
알겠습니다.
예.
전혀 모르는 분이에요. <laughs> 전혀, 오늘 처음 봐요, 얼굴을. 김인규 씨, 지금 어디를 저기 했다고요?
이분 같은 경우에는
예, 예. 아니, 일단 알았어요. 얘기할게요.
예.
이분 같은 경우는 어려운 거 없이 어렸을 때부터 자라온 양반이고, 또 보시면, 뭐야, 왜 자꾸 옆에서 바람을 넣어? 재작년부터. 뭔가 바람을 넣고 내가, 어찌 보면은 야망도 있었지만 그 바람이 아주 미비하게 있었지만 그 바람이 너무 세게 세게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올해 들어서면서 막 이렇게 커졌어. 야망의 그 불씨를 누가 지폈나 봐. 누군지 몰라도. 그래서 이 불씨를 이렇게 커졌다 했잖아요. 그런데 풍선이 이렇게 커지다 커지다 어떻게 바늘 찔리면 펑 터지죠. 그것처럼 흐지부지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한데, 이게 머리는 좋으나 끝이 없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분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으쌰으쌰 좋아 좋아 이렇게 되지만 중간 끝이 점점 흐지부지 되면서 내 그런 일적인 부분이 됐든 뭐 전혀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일적인 부분이 됐든 뭐 하는 데 있어서 중간과 끝이 없고 조금 이렇게 흐지부지 되면서부터 내가 누군가에 대한 그 타이틀이 있더라도 그 타이틀이 가려지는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빛을 반짝 스타는 될 수 있지만 빛을 오래 품을 수 없는 사주를 갖고 있다. 잠시 잠깐인 것 같은데 뭘 하는데?
이분이 누구냐면 이분은 할아버지가 좀 유명해요.
네네.
김영삼. 김영삼 전 대통령.
그렇구나.
예.
그래서 이렇게 어려움 없이 컸다 얘기가 나왔구나.
근데 이분이 지금 부산에 뭐 출마를 한다라고 하는데 잘 될까요?
응. 제가 일단 반짝 스타.
아, 반짝 스타다.
반짝 스타. 근데 누가 푸시를 굉장히 재작년부터 많이 한 것 같아. 어린 나이긴 한데 이 사람이 굉장히 머리 좋고, 그리고 뭐래지?
끈기가 좀 부족한 사람.
음.
끈기가 좀 부족한 사람. 그래서 좀 허황된 거를 쫓아가는 사람은 아니지만 조금 누가 이렇게 우쭈쭈쭈쭈 하면 또 으쓱하는 이런 게 있어서 지금 당장 그럴 수 있지만 이게 중간 끝이 아까 없다고 했잖아요. 잠시 잠깐 좋을 수는 있으나 이게 끝 맺음 이게 잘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굳이 그냥 일반적으로 본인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정치 쪽보다는 무슨 일을 했는지 몰라. 근데 학자줄이라든가 금융계통이라든가 이런 쪽을 좀 해서 했더라면 더 낫지 않았을까. 그런 얘기가 나오네.
차라리 정치 쪽에 안 들어오는 게 낫다.
아, 그래서
그래도 뭐 할아버지가 대통령까지 하셨는데.
근데 그래 할아버지는 할아버지고 이 사람은 이 사람이지. 할아버지 뭐 배부르다고 나는 배고파 죽겠는데 할아버지 대신 먹었다고 내가 배부르나? 아니잖아. 각자의 그릇이 있고요. 각자의 역할이 있는데 그 할아버지만큼의 그런 대찬 부분이라든가 그런 그릇이 못 돼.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할아버지 아까 얘기했던 반짝은 될 수 있어. 할아버지의 그런 명성을 얻어서 갈 수는 있지만 그게 오래 가지는 못한다. 오히려 욕을 더 먹으면 더 먹었지 좋은 소리는 안 나올 것 같아요.